뭐 좋은 날이 어디 있었어? 한번 해보는 거죠 뭐.
어제 못한 돌돔은 오늘 확실하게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.
화이팅 화이팅 화이팅!
뭐야, 박프로님 두 개로 하시는데요?
진짜야?
두 대를 못하게 하려면 정확하게 내한테 경고를 했어야지.
범죄야 범죄! 범죄라니까!
거기는 조력 백 년 넘는 사람들이, 여기는 둘이 합쳐서 조력 일 년도 안 돼 지금.
경규 히트! 경규 히트!
빨리 다 빨리. 아, 또 빨리. 다 빨리, 다 빨리. 착하게 살면은 이런 복이 와요.
내가 지금부터 최선을 다해야 되겠네. 온다 온다 온다. 왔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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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어.
왔다!
더블 히트!
와, 왔다. 이거 진짜 왔다.
크다 커 커!
아, 까불어 까불어.
와! 성훈 히트! 성훈 히트!
어, 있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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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어. 어, 있... 이길 수 있다고! 오, 크다 저거.
돌돔이다!
이 사이즈가 도시어부지! 사자 이상! 사자 이상!
이게 모릅니다. 박빙입니다. 초박빙. 지금 박빙입니다.